유아야, 여기 어디야? <laughs> 이게 집이에요? 남의 집이야?
아니요, 우리 집이에요.
어, 유아 집이에요?
네.
이게 27층이에요, 그러면?
네.
유아야, 이분은 왜 눈썹이 왜 이래요? <laughs> 유아가 눈썹 색칠했어요? <laughs>
재밌어.
아니, 유아가 잘 때 색칠을 그런 걸 했어요? 풍선인 줄 알고? <laughs> 그래서 그래요? 우와, 멋지네. 엄마는 콜콜콜.
엄마 자고 있는 거 아닌데?
<laughs> 아니야.
엄마 자고 있는데.
맛있어요? <laughs> 쏘쏘해요? 아, 유아, 어묵이 크네. 잘라줄까? 우리야 너무 잘하네. 유아, 머리가 천장이 달라해. 저 수! 수! 우와. 유아, 뭐, 그 뭐야? 국수야? 고기야? 뭐예요? 아이고.
응. 빨갛고 색깔이 빨갛고 조금 커요.
조금 커요. 그리고요.
과일이에요.
과일이에요. 맛은 어때요?
아, 조금 짜요.
셔요. 정답! 딸기. 기쁨에 함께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. 혼자라고 느껴질 때 주위를 둘러보세요. 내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친구랍니다. 아, 친구를 손잡는 거야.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친구랍니다.
야.